그럼 내 가방 한번 볼래?
대본 흘리지 말자. 정답! 아무것도 없다.
정답 민망하다.
정답! 마무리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.
연서의 뷰레카 in my bag. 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 오연서입니다. 저 오늘 지방 촬영이 있어서 급하게 짐을 싸는 중이에요. 하루라도 나가서 자면 이렇게 또 짐이 많아지는 거. 이제 마지막 옷은 다 쌌고요. 씻고 나와서 화장품만 챙기면 됩니다. 일단 저 좀 씻고 올게요.
와, 아니 언니 촬영 이렇게 싸서 가는 거예요? 가방에?
되게 단촐하게 쌌어요.
네, 여기 화장품만 챙겨갈 거예요. 그리고 또 여행 갈 때 챙기기 정말 좋은 아이템이 있는데 바로 이거거든요. 저는 기초는 토너하고 이 앰플 딱 두 개만 챙겨요. 이게 뭐냐면요. 제가 이미 많이 썼는데요. 짜잔! 펄감이 느껴져서 그런지 약간 진주알 같지 않나요? 근데 바로 이게 앰플이에요. 모양만 봐도 왜 휴대하기 좋다고 하는지 아시겠죠? 이건 이렇게 캡슐 형태로 돼 있거든요. 그리고 개별 포장돼 있으니까 정말 위생적인 것 같아요. 챙겨 나갈 때도 개수를 맞춰서 가니까 좋더라고요. 일회용 앰플 중에 유리로 된 것도 있잖아요. 휴대하긴 좋은데 예전에 한번 깨먹은 뒤로는 깨질까봐 걱정돼서 좀 피하게 되더라고요. 이렇게 캡슐을 뜯으면 앰플이 나와요. 이게 촉감이 진짜 너무너무 좋거든요. 이걸 카메라에 다 담을 수 없는 게 안타까워. 얇게 부드러운 실크막을 씌운 것 같은 느낌이라 정말 부들부들해서 만지고 있으면 정말 기분이 좋아요. 워낙 끈적임이 없어서 남자분들이 쓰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. 모공이나 요철이 싹 메꿔지는 느낌이라서 베이스 메이크업 전에 프라이머로 쓰면 화장도 잘 먹더라고요. 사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고농축 앰플들 중에 과하게 끈적이거나 번들거리는 것도 많잖아요. 근데 이건 흡수가 바르면 바로 되니까 마무리감이 너무 부드러운 거죠. 끈적임 제로 그 자체. 자, 보이시나요? 그리고 제가 예전에 캡슐형 기초 제품 몇 번 써봤거든요. 그리고 그때 제일 불편했던 게 뭐냐면 제품을 뜯으면 그 안에 있는 내용물도 같이 막 여기저기 튀는 거였어요. 그래서 또 그럴까봐 걱정했는데 점성이 있어서 그런지 낭비되는 앰플이 하나도 없더라고요. 아, 그리고 또 이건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데요. 잠시만요.
짠! 네, 이건 물컵입니다. 이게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 캡슐이어서 물에 그대로 녹거든요. 그거 보여드리려고요. 자, 이거는 방금 제가 쓴 캡슐이고요. 자, 이거를 물에 넣어볼게요. 이게 뜨거운 물은 10분, 그리고 찬물은 30분 정도 걸려요. 제가 아까 이거 하나만 챙길 거라고 했잖아요. 휴대성이 좋은 것도 이유긴 하지만 제일 큰 이유는 보습력이 너무 좋아서예요. 흡수는 빠른데 보습력이 진짜 좋거든요. 보습력이 약한 제품은 하나만 바르면 피부가 건조해서 엄청 당기거나 따갑거든요. 그래서 다른 제품을 덧바르거나 해야 하는데 이건 하나만 발라줘도 보습이 확실해요. 제 손톱보다 작은 캡슐이라 처음엔 이걸로 될까 싶었는데 그게 되더라고요. 대부분 화장품에는 정제수가 들어가거든요. 근데 이 캡슐 앰플에는 정제수는 없고 피부에 좋다는 콜라겐, 올리브 오일 이런 성분들이 이 작은 캡슐에 완전 꽉 차 있더라고요. 저희 아빠 엄마도 써보시더니 정말 잘 쓰시더라고요. 자, 보이시죠? 이제 거의 다 녹아서 사라졌어요. 옥수수 전분이니까 물에 녹인다고 해도 환경에 해롭지도 않고 평소에는 사용하고 변기에다 버리면 되니까 쓰레기도 안 나와서 너무 좋더라고요. 비건 인증도 받았다고 하던데 이런 부분들이 피부나 환경을 생각하는 것 같아서 만족스러워요. 이 앰플의 유일한 단점은 너무 부드러워서 계속 만지고 싶다는 거? 이제 저 더 늦으면 지각이에요. 빨리 준비하고 얼른 나가봐야 될 것 같거든요. 여러분, 다음에 또 만나요. 그럼 안녕!
짐 싸기 진짜 좋다니까요. 이거.
근데 이게 출장 갈, 우와, 진짜 너무 예쁘다.
응.
여행 갈 때 그냥 몇 개씩 들고 다니기 너무 좋다.
응.
이렇게, 그냥 이렇게 통으로 가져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싸서.
이거 빼가지고. 응.
헉, 너무 괜찮다, 이거. 느낌 너무 좋아, 이거 근데. 나를 약간 덮어주는 것 같아, 실크가.
그래서 이거 피부결도 정돈이 되지 않아? 뭔가 이렇게 딱, 딱 만져보면 그치?
진짜.
부들부들해지지.
나 약간 손잡고 싶은 손 될 것 같아.
그치? 이거 뭔가 이렇게 부들부들해지지.
진짜. 아, 근데 이거 진짜.
응.